그래블 라이딩을 시작했습니다. 저는 지금까지는 로드 바이크를 주로 타왔었는데요. 음, 확실히 로드 사이클과는 굉장히 달랐어요. 어, 로드 바이크가 날카롭게 노면을 베어나가는 듯한 그런 주행감이라면은 gravel bike는 지면을 적당히 움켜쥐고 그 생김새를 읽어가면서 주행하는 듯한 느낌이라고나 할까요? Gravel bike라는 말이 아직은 좀 생소하기도 하고 그 경계가 모호하기도 합니다. 사실 gravel이냐 씨엑스냐 뭐 말들이 많죠. 근데 쉽게 말해서 가장 적합한 말이 바로 다목적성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사실 gravel이라는 장르가 이제 막 생겨난 것 같지만 아주 오래전부터 우리는 gravel을 타왔었거든요. 어떻게 보면 뭐 유사 엠티비 뭐 이런 자전거도 gravel의 일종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.
그런 것 같기도 하고.
우리나라는 자전거 타기에 비교적 좋은 환경이죠.
그렇기도 하지.
그래서 로드바이크가 큰 인기를 누렸던 이유이기도 하고요. 그런데 대부분의 다른 나라들은 포장된 도로가 그리 많지 않아서 로드바이크로 장거리 여행을 하기에는 아마 부담이 컸을 겁니다. 그래서 모든 도로 환경에 대응하면서도 빠른 속도로 더 멀리 달릴 수 있도록 만든 자전거가 필요했던 거죠. 그래서 gravel bike가 자리 잡게 된 거라고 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결국 gravel은 라이딩이 진짜 여행이 되도록 만들어주는 것 같아요. 그렇기 때문에 더 라이딩에만 집중할 수 있게 되죠. 제가 느끼는 gravel bike의 매력은 라이딩 본연의 즐거움인 것 같습니다. 로드바이크가 주변 환경에 따라서 매순간 긴장하며 라이딩을 해야 한다면 gravel bike는 아무래도 외곽으로 빠져서 달리는 코스를 짜다 보니까 조금 더 자연 친화적이고 또 내 라이딩, 내 자전거에만 몰두하며 달릴 수 있는 것 같아요. 지면이 불규칙하기 때문에 로드바이크처럼 제가 언제든지 어, 핸들을 꺾을 수가 없더라고요. 음, 지면을 조금씩 읽어가면서 핸들을 꺾을 수 있는 지점에서 핸들을 꺾어야지 슬립이 나지 않았어요. 어, 위험한 순간이 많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더 세밀한 컨트롤이 필요했고 체력 소모도 굉장히 컸던 것 같습니다.
자전거는 다양하게 즐길 수 있는 요소가 있죠. 어떤 사람들은 레이싱이 목적이지만 어떤 사람들은 여행이 목적이죠. 그런데 우리나라는 이상할 정도로 레이싱의 목적을 둔 자전거를 많이 타고 있습니다. 정작 따지고 보면 진짜 레이싱을 하는 사람은 많지 않은데도 말이죠. 그래서 어쩌면 진짜 동호인들에게 가장 적합한 자전거가 바로 gravel bike가 아닐까 싶습니다. 더 다양한 라이딩을 즐길 수 있게 해주니까 말이죠.
카드 좀 많이 줄었네. 이것도 방법이 없나? 누구한테 받게 되지 이거?
자.